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범죄의 가해자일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하는 이유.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사회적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특정 개인이나 집단의 조직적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고의적이고 지속적이며 종종 지역 사회 전체가 연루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는 근처의 이웃 공사 중인 인부 배달부 또는 심지어 어린아이에게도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는 고통스럽게도 주변에서 죽어라는 말이나 비수를 살짝 찌르는 듯한 욕설을 속삭이는 소리를 종종 듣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국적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다양합니다. 동네의 거의 모든 사람, 심지어 공원의 방문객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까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조롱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하는 이들이 있으며 그 범위는 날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외부에서 자주 접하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비수 같은 말을 던지며 괴롭히는 현실을 목도하게 됩니다. 이러한 끔찍한 상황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피해. 조직 스토킹을 당하는 피해자의 심리적 상태는 심각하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우울증, 불안장애, 심지어 피티에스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적 건강 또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약화되거나 심혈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 상태에 빠져들며 정상적인 생활을 영위하기 어려워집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거나 극단적인 경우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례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기술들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매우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